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부학은 현재 43승 13패의 높은 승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00% 맞춘다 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시켜드릴 수는 있습니다. 해부학TV와 높은 적중률을 가져가실 분들은 영상 댓글란 링크를 따라서 채팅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라쿠텐 대 세이부입니다. 먼저 라쿠텐의 키시 타카유키가 늦은 개막전 선발로 나선다. 작년 6승 11패의 아쉬운 성적을 거둔 키시는 부진한 전반기와 좋은 후반기로 나눌 수 있었다. 작년 세이부 상대로 4경기에 등판해 1승 2패 WHIP 1로 투구 내용 자체는 좋은 편이었는데 4월 초반의 낮 경기라면 낮 경기 약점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만 타카시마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보내면서 한 점. 일요일 경기에서 11안타 3볼넷 한 점이란 건 정말 크게 반성해야 한다. 정규 이닝에서 이 팀의 타격을 기대하는 건 정말 무리인 듯하며 홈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이어서 세이부의 타카하시 코나 강판 이후 4이닝 2안타 1실점. 추격조의 투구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일단 영입파인 쿠로키 유타의 퍼펙트는 다행이다. 미래를 보고 키우는 하다 신노스케는 일단 불펜으로 키우는 듯하다. 또한 잠자고 있던 사자 타선이 어느 정도 살아났다. 패배하긴 했지만 두 번의 찬스에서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건 나름 긍정적인 부분. 그런데 그 홈런이 토노사키의 손에서 나왔는데 이채롭다. 외인 타자들이 살아나는 건 긍정적인 요소가 될 전망이다. 여러 문제와 긍정적인 요소들을 분석해본 결과 두 경기 연속 비로 개막전이 취소되었고 라쿠텐으로선 참으로 김이 빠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일단 키시가 시즌 초반에 부진한 타입이긴 하지만 시즌 초반의 낮 경기는 또 모른다. 그리고 선발로서의 우에다는 제구가 문제고 이에 따라 라쿠텐은 3일의 휴식으로 흐름이 바뀌길 기대할 수 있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 두 번째 경기는 지바롯데 대 오릭스입니다. 먼저 지바롯데의 이시카와 슈타가 FA 이적 이후 첫 공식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소프트뱅크에서 선발과 구원으로 오가면서 7승 2패의 성적을 거둔 이시카와는 제대로 FA 로이드를 들이킨 바 있다. 작년 오릭스 상대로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조조마린 특화라는 특징이 있는 만큼 기대를 걸어도 좋을 것이다. 소타니와 코다지마 상대로 단 2점, 8개의 안타와 5개의 사사구를 얻고도 2점이었는데 2루타가 3개가 나왔다는 점은 그만큼 득점권에서 매우 부진했다는 이야기다. 특히 결정적 찬스를 날려버린 그레고리 폴랑코와 나카무라 쇼고의 부진이 컸다. 이 팀은 집중력으로 먹고 살아야 하니 이런 문제가 길어지면 안 된다. 이어서 오릭스의 소타니 강판 이후 승리조를 가동했지만 코다지마 세이류가 1실점을 허용했다. 2사 만루에서 동점을 허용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 그나마 이후 승리조는 제대로 해내긴 했지만 뭔가 아슬아슬하다. 니시노와 나카모리 상대로 3점. 그중 2점은 7회 초 터진 니시노 마사히로의 역전 2점 홈런이었다. 즉 원정에서 타격감이 좋다고 하긴 힘든 편. 홈과 다르게 득점권 공격력은 영 좋지 않다. 지금보다는 좌타자들이 더 힘을 내야 한다. 잘못된 투수 운용이 치바 롯데의 연승 종료로 이어졌다. 반면 오릭스는 분위기를 탈 수 있는 상황이고 이시카와와 에스피노자 모두 1차전과 마찬가지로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들이다. 결국 후반이 또 변수인데 이번만큼은 치바 롯데가 적극적인 불펜 운용을 할 가능성이 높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세 번째 경기는 야쿠르트 대 요마우리입니다. 먼저 야쿠르트의 오가와 야스히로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12경기에 등판해 2승 5패의 부진한 성적을 남긴 오가와는 예상 이상으로 빠르게 노쇠화가 오고 있는 중이다. 특히 구속이 떨어지고 있는데 히로시마 상대로 부진한 편이고 승부를 건다면 그나마 시즌 초반 투구가 좋다는데 걸어야 한다. 하지만 오오세라에게 막혀있다가 필승조를 공략하면서 기어코 5점을 올렸다. 야쿠르트의 타선은 확실히 시리즈 첫 경기가 강하고 홈에서 강점이 있는 편이다. 특히 8회 말 2사에서 터진 코가 유다이의 3타점 2루타가 컸다. 분위기는 확실히 살아날 듯하다. 이어서 히로시마는 타마무라 쇼고가 시리즈 마지막 경기 선발로 나선다. 작년 15경기에 등판해 4승 5패로 투구 내용에 비해 운이 조금 따르지 않았던 타마무라는 구속을 떨어뜨린 게 오히려 정확도에는 도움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작년 야쿠르트 상대로 2승 1패로 압도적으로 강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데 홈과 원정의 괴리는 살짝 있는 편이다. 또한 야마노 상대로 터진 두 발의 홈런 외에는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특히 10회 초 1사 만루의 찬스에서 결승점을 올리지 못한 게 사요나라 패배에 이바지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다. 홈 개막 시리즈도 그렇고 현재의 히로시마 타선에게 집중력을 기대하는 건 무리다. 히로시마로선 당연하게 이겼어야 할 경기였지만 불펜이 날려버렸다. 그나마 우위를 차지한 게 불펜인데 거기서 밀려버리면 답이 없는 상황. 이번 경기 역시 선발에선 조금 더 우위를 차지할지도 모르지만 중후반의 경기력은 야쿠르트에 비해 많이 밀리는 편이고 결국 이 점이 다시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야쿠르트가 신승을 가져갈 것으로 본다. 네 번째 경기는 주니치 대 요미우리입니다. 먼저 주니치의 오노 유다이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부상과 부진으로 2승 6패 4.8의 부진한 성적을 보여준 오노는 부상 후 약 2년을 날린 거나 마찬가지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원래 홈 구장에서 탁월한 강력함을 보여주는 투수인데 오픈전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금년은 조금 다를 것이다. 요미우리는 타나카 마사히로가 이적 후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이스턴 리그에서 계속 활동하다가 단 한 경기에 등판해 5이닝 6안타 2볼넷 4실점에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타나카는 전성기와는 크게 차이가 나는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오픈전에선 확실히 달라진 투구를 보여주긴 했지만 삼진과 볼넷 비율을 고려한다면 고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이다. 반테린돔 경기가 그렇듯 이번 시리즈는 투수전으로 이어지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마찬가지일 듯하다. 일단 오노의 투구는 분명히 홈에서 살아날 가능성이 높다. 관건은 역시 타나카 마사히로가 얼마나 부활했느냐인데 예년에 비해 포심의 힘이 많이 떨어졌고 이 점이 결국 본 시리즈에서 문제가 될 것이다. 불펜의 변수를 논하기엔 두 팀의 불펜이 너무 좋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가 신승을 거둘 것으로 본다. 다섯 번째 경기는 한신 대 요코베이입니다. 먼저 한신의 존 듀플란티에르가 일본 무대 데뷔전을 가진다. 작년 마이너에서 55이닝 동안 4의 방어율을 기록한 듀플란티에르는 오픈전 투구 내용도 좋다고 할 수 없었다. 작년 AAAIL에서 22볼넷 22삼진이라는 희한한 성적을 남겼는데 이게 과연 일본 무대에서 통할지가 관건이다. 이어서 요코베이의 앤서니 K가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24경기에 등판해 6승 9패 1.34의 아쉬운 성적을 남긴 K는 교류전을 제외한 나머지 리그전에서의 투구는 상당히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솔직히 재계약한 게 놀라울 정도인데 한신 상대로 2패로 부진한 투수라고 생각되고 바우어의 이탈 여파라고 봐야 한다. 전날 경기는 두 팀 모두 불펜에서 문제가 생기면서 무승부로 마무리 지었다. 그러나 서로 다른 점이 있는데 디네는 추격조에서 트러블이 생긴 반면 한신은 세섭이 무너졌다는 점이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 듀플란티에르와 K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엔 매우 부족한 투수들. 이번 경기는 2차전의 재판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현 시점에서 쓸 수 있는 카드는 디네가 한 장 더 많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디네가 신승을 가져갈 것으로 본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지만 승률이 낮아 고민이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자료 확인은 필수이고 좋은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을 차지합니다. 수익을 위해서 이상한 곳에서 귀한 돈 날리시지 마시고 여러 유튜브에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